큐.
지금부터 풀장이 파스가 나왔을 때 어떻게 조치하는지 전문가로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제 밤이라서 좀 이해하시고, 제일 쉬운 부위예요. 흔히 떨어질 수 있는 부위. 일단 건조를 시켜야 되는데 물이 좀 있잖아요. 걸레로 빡빡 닦습니다. 부족해요. 부족해요. 여기 원단에 다 흡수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송풍기가 필요한 거죠. 중국에서 직접 제가 강의를 들은 겁니다. 이게. 자, 건조한 상태에서 진행해야 되고, 또 어떤 센스 없는 분들이 또 이런데 이러고 박는 사람이 있어요. 보여줍니까?
네.
또 어떤 사람들이 빨간색 막다. 진짜 촌스럽습니다. 이럴 때는 같은 원단을 찾아야 돼요. 같은 원단. 감쪽 같겠죠? 두 개를 준비합니다. 왜냐? 안쪽에도 넣어주고 바깥쪽에도 넣어주는 거죠. 자, 원래는 이게 바람을 빼고 다시 한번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도 해야 되는데, 제일 어렵습니다. 치약하고 똑같아요. 먹으면 안 됩니다. 자, 보통 우리 다 알죠? 이거 뒤에 하면 꼭 뽑히는 거. 자, 저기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나올 땐 옆에도 살짝 눌러주면 들어갑니다. 일단은 매끄러운 면으로 할 건가 이걸로 할 건가, 예, 마음대로지만 그래도 이제 까칠까칠한 부분이 본드로 붙이기 좋다라는 걸 생각하고 일단은 본드를 붙입니다. 본드를 자, 아끼지 말고. 예. 그래서 라파도사 에어바운스에서는 본드를 6만원에 예, 1리터 정도 팔고 있습니다. 이거 가지고는 뭐 좀 부족할 수 있죠. 그래도 뭐 급하게는 다 쓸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까지는 누구나 다 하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붙이겠죠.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. 까칠까칠하면. 자, 일단은 이거 사실 뭐 하고 나면 예, 손이 엉망이 됩니다. 괜찮습니다. 아, 냄새 좋습니다. 아, <laughs> 예, 옛날에 생각나네요. <laughs> 예, 예. 자, 한 다음에 그냥 붙이면 안 돼요. 이거 일단 좀 놔둬야 됩니다. 놔둬야 돼요. 그래서 이 솔이 있는 거예요. 솔이. 예. 그거로 조금씩 더 묻히라 이런 거죠. 저 경상도 사람입니다. 예. 묻힙니다. 이렇게 <laughs> 묻히는 거죠. 끝을 끝까지.
왜 별거 아닌 설명이 재밌을까요?
아니, 살짝 살짝 이 지금 뭐 면이 거칠거칠해지지 않습니까? 이래야 이거 서로 간의 접착력을 높인다는 거죠.
꾸덕꾸덕.
꾸덕꾸덕입니까? 거칠게 막. 나 거친 남자야. 막 거칠게. 거칠게. 그리고 조금 말려야 돼요. 이게 흐물흐물 상태 말고 조금 나. 자, 이 앞에는 솔질하는 데 썼다 치고 까칠까칠하게 만드는 데 치고, 요 용도가 또 기가 막히더라고. 내가 이 중국에서 현장에 답사 갔을 때 그 사람들이 와서 가르쳐 줬는데, 이건 뭐냐? 이 그냥 이런 뭐 나무 자르기 좋게 했냐? 그랬더니 방법이 있대. 잘 보세요. 일단은 뭐 밑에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요 보면 살살 이렇게 좀 뭔가 윤기 나던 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요럴 때가 좋은 거예요. 일단은 다 뒤집을 수 없지만 비슷한 위치에 이렇게 넣어주고, 뒤에 확인 한번 하면 좋은데 일단 저는 생략하겠습니다. 자, 요 정도 두고 됐죠. 붙일 때 떠면 안 됩니다. 이 바람이 세니까. 자, 요럴 때 위에 또 하겠지만 요럴 때 요 용도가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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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. 그래서 빠져 아예 공간을 왜 핸드폰 왜 코팅 필름지 할 때 하듯이 이렇게 붙여버려요. 그런데 요거 살짝 해놓고는 하면서 또 열을 가해요. 그러면 뭐 허물해지다 마르면서 쫙 이렇게 붙어버린다. 요게 핵심입니다. 이러면 좀 마르면서 이제 딱딱해지는 느낌 난다고. 이것도 너무 많이 말랐죠? 한번 더 해주는 거예요. 어차피. 자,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거 돈 주고 배웠습니다. 돈 안 받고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거. 지금 물놀이를 새로 시작하는 분, 또 해왔더라도 그냥 뭐 일반 본드이 되지도 않더라고.
어떻게 너무 웃겨.
50 본드 다 떨어집니다. 네.
그래서 이제 본드는 라파도사 에어바운스에서 1리터 6만원에 팔더니 하겠습니다. 너무 강조하고 있네. <laughs> 그리고 이게 작은 게 사실 나아요. 왜냐하면 큰 거 쓰면은 굳어버리면 못 써요. 이게 치약이 그래서 좋은 거죠. 다시 한번 거칠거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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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칠거칠. 그래서 사실은 이제 원단에도 이제 사포를 가지고 조금 이제 흠집을 내더라고요. 왜? 그걸로 서로 붙으라고. 지금 보면 뻣뻣해진 느낌 좀 들죠. 이렇게 사용해도 되긴 돼요. 이 바짝 말리면. 근데 이제 이중으로 하는 거죠. 자, 이 밤이 지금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, 자, 차와요. 벌써 이 차갑습니다. 내릴 때 올려놓고. 아, 너무 힘드네. 그럴 때 힘드네. <laughs> 한꺼번에.
네.
됐습니다.
너무 좋습니다.
꺼도 되죠?
자, 아유, 잠깐만요. 혹시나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마지막에 한 번 더. 여러분 지금 풀장 수리방법 중에 제일 쉬운 하지만 기초가 되는 바닥 붙임을 봤습니다.